사랑하는 성도님들, 벌써 또 수요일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더위도 이제 한풀 꺾여가는 것 같은 느낌 받습니다. 새벽기도 후 산에 오르면 어제 오늘은 왠지 모르게 조금은 달라졌다 하는 느낌이 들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더위에 지지 말고 더욱더 큰 기쁨 속에 거하시는 은혜 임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그 사람과 상황 뒤에 있는 주님과 십자가를 바라봄. 사람마다 자신의 모든 생각과 행동에는 나름의 논리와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그것을 설득적으로 설명하지는 못할지라도 누구나 그 생각과 행동의 근거는 있습니다. 또한 사람은 자신의 현재의 모든 것에 대해서도 지지 근거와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근거와 논리가 바르고 굳건하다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지킵니다. 그러나 그 근거와 논리가 잘못됐거나 혹은 지나친 개인적 성향에 의한 것이라면 그 삶은 자신의 견해나 논리에 반한 상황을 맞이할 때 여지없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한 부분의 제한된 상황임에도 모든 삶 자체를 흔들어 버릴 수 있습니다. 믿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독교적 믿음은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감격과 그것이 주는 사명의 실천입니다. 그런데 죄악의 흔적과 찢기를 가지고 있는 우리 인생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이전 죄악된 인생의 잔재 그림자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그 삶은 아직도 믿음과 관계없는 인간 속성의 삶을 살아갑니다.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도 봉사와 헌신을 하면서도 애써 복음을 전하면서도 어느 순간 마음 전체를 휩싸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다시 회귀한 인간적 심정과 격정입니다. 그 순간 믿음과 은혜와 구원과 사랑과 은총은 이미 우리와 관계가 없어진 것입니다.
가장 큰 계명을 묻는 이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함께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곧 사람과의 관계로 표현되어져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 뜻을 이룰 길은 내 앞에 모든 상황과 사람 뒤에 있는 주님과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볼 때 그를 봄을 넘어서서 그 뒤에 서 계신 주님과 십자가를 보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볼 때 그것을 봄을 넘어서서 그 뒤에 서 계신 주님과 십자가를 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간의 삶에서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시간은 너무 작고 짧습니다. 성도는 내 삶의 지지 기반과 근거가 믿음이고 구원이고 주님이시고 십자가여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은 지금 무엇 때문에 그 생각을 하고 그 감정을 형성하고 그 말을 하고 행동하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벌써 팔월도 중순에 접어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무더운 여름 잘 지나갔다 하는 생각으로 끝나지 않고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손에 꼭 붙잡고 하나님의 은총 속에 무엇인가 수확하고 거두는 은혜를 두 손에 쥐고 이 여름을 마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